ShinMyeongeon. 친화력 좋은 사람 특징. 오늘은 친화력 좋은 사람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친화력은 사회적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이들과 쉽게 연결되고 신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타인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능력입니다. 친화력이 좋은 사람들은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을 진지하게 경청하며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이들은 단순히 듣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공감하며 대화를 이어갑니다. 상대방은 이런 사람들과 대화할 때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렇듯 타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태도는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친화력 좋은 사람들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퍼뜨립니다. 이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며 낙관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어려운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이들은 팀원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하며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염되며 함께 있는 사람들 역시 더 나은 분위기에서 일하거나 교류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유연한 사고방식과 개방적인 태도입니다. 친화력이 좋은 사람들은 다양한 관점과 의견을 존중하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합니다. 이들은 고정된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제안을 받아들이는 데 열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팀 회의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제안되었을 때 이들은 이를 비판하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방법을 함께 고민합니다. 이러한 유연한 사고방식은 갈등 상황에서도 원활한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하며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려는 노력입니다. 친화력이 좋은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과 입장을 고려하는 데 뛰어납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이들은 무조건적인 조언을 주기보다는 먼저 친구의 감정을 공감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위로와 도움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주위 사람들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친화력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에 대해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동료나 친구의 생일, 중요한 기념일을 기억하고 축하해주며 그들의 성취나 노력에 대해 진심으로 칭찬합니다. 이러한 작은 관심과 배려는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애정을 받게 만듭니다. 이처럼 친화력이 좋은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실천하며 이를 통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면 누구나 더 나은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